사람의 마음은 바람 앞에 등불과 같아 쉽게 흔들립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작은 일에도 분노하며 기다림 앞에서 답답함을 느끼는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 마음을 보시며 참을성의 중요성을 자주 설하셨습니다. 참을성이란 억지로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요동칠 때 그 요동을 바라보며 스스로 고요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지혜입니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도 바다는 깊이 흔들리지 않듯 참을성 있는 마음은 외부의 상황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조급한 마음은 어둠 속을 헤매는 등불과 같아 잠시 빛을 내지만 이내 꺼지고 만다. 우리가 삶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유 중 많은 부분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말과 행동을 내 뜻대로 할 수 없는데 그것을 바꾸려 할 때 더 큰 괴로움이 생깁니다. 따라서 참을성이란 세상을 바꾸려는 힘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스리는 힘입니다. 세상은 그대로 두고 내 마음의 물결을 잔잔히 바라보는 연습, 거기서부터 참을성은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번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작은 조약돌을 연못에 던지면 파문이 일지만 곧 연못은 다시 고요해진다. 마음의 파문도 이와 같아서 시간을 두고 바라보면 스스로 잦아든다. 우리는 흔히 감정을 빨리 없애려 하거나 억누르려 합니다. 그러나 억눌린 감정은 언젠가 더 크게 되돌아옵니다. 진정한 참을성이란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참을성 있는 사람은 분노를 억누르지 않습니다. 그 대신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감정을 지금 내 안에 화가 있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마음이 요동치는 것을 억제하기보다 그 요동을 지켜보는 것이 참을성의 시작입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참을성을 관계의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서로 다른 생각과 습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차이를 인정하지 못하면 마음의 갈등이 쌓이고 결국 관계가 멀어집니다. 따라서 참을성이란 타인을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라. 먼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라. 내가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진다. 누군가의 말과 행동 때문에 마음이 흔들릴 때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상대를 탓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반응을 살피고 그 감정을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잠시 멈추어 호흡을 고르고 감정이 스스로 잦아드는 것을 기다리면 마음의 평온이 되돌아옵니다. 이것이 참을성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참을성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 부처님께서는 세 가지 지혜를 설하셨습니다. 첫째, 마음을 바라보는 지혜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억누르거나 회피하지 말고 그저 아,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십시오. 알아차림 속에서 마음은 스스로 고요해집니다. 둘째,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입니다. 사람을 좋고 나쁨으로 나누기보다 그 사람 또한 나와 같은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중생임을 기억하십시오.
연민의 마음이 생기면 분노는 사라지고 참을성은 깊어집니다. 셋째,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지혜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잠시 머물다 사라집니다. 지금의 감정에 매달리지 않고 바라보는 연습, 그것이 참을성의 본질입니다. 참을성이 깊어지면 삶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남의 말에 쉽게 상처받지 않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바다는 큰 바람에도 요동치지 않는다. 참을성 있는 사람의 마음 또한 그러하니 세상이 요동쳐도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오늘 하루 작은 일에도 답답하거나 화가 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잠시 숨을 고르고 내 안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독여 보십시오. 참을성이란 억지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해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의 연못에 작은 파문이 일더라도 그 파문이 잦아드는 순간을 기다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참을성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